그럴만해. 그 대신 그렇게 해서 검은띠 되면은
동포에게 고한다. 내가 죽은 뒤에 나의 뼈를 하르빈 공원 곁에 묻어두었다가 우리 국권이 회복되거든 고국으로 안장해 다오.
근데 이거 우리 누나 거야. 누나! 어? 누나 거야, 이거.
야, 지훈 어디 간지 알아? 알아. 지우야, 잘해라.
야,
아, 비밀이다.
엄마야?
내가 만약 이 늙은 어미보다 먼저 죽는 것을 불효라 생각한다면 이 어미는 웃음거리가 될 것이다. 너의 죽음은 너 한 사람의 것이 아니라 조선인 전체의 분노를 짊어지고 있는 것이다. 살려고 몸부림치는 인상이 되지 말고 의연히 목숨을 버리거라. 옳은 일을 하고 받는 형이니 비겁하게 삶을 구걸하지 말고 대의에 죽는 것이 네 어미에 대한 효도이다. 아들아, 옥중의 아들아, 목숨이 경각인 아들아,
한 곳에만 씁니다. 한 곳에만.
칼이든 총이든 당당히 받아라. 여기에 너의 수의를 지어보내니 이 옷을 입고 가거라.
야, 이거 완전 맛있다.
이 어미 밤새 내 수의를 지으며 결코 울지 않았다. 사나이 세상에 태어나 조국을 위해 싸우다 죽는 것, 그보다 더한 영광은 없을지언정 비굴지 말고 당당히 왜놈들을 호령하며 생을 마감하라. 다음 세상에는 반드시 선량한 천부의 아들이 되어 이 세상에 나오거라.
죽었다. 나이스. 죽었다. 웃기다. 웃기다.
자, 우리 멋진 공연.